기공실이 바빠졌습니다. 송민도 환자의 보철물 제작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. 임플란트 수명이 오래가기 위해서는 보철물의 질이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환자에게 가장 알맞은 맞춤 보철물을 제작하기 위한 기공사들의 작업은 계속됩니다.
그래서 저희 병원에는 환자가 우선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했을 때 착탈하기 쉽게, 수리가 쉽게 그렇게 이제 하는 방법도 있고요. 두 번째는 환자분들이 양치를 잘 할 수 있게끔 주변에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서 잇몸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맨 처음부터 환자분들이 그거를 음식물이 끼인다, 저류된다 해서 잇몸을 다 막아 놓으면 그 잇몸이 숨을 못 쉬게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양치도 잘 안 되고 음식물이 끼어도 잘 안 빠지고, 그렇게 되면 추후에 반드시 문제가 됩니다. 또 하나는 주기적으로 내원하셨을 때 치아의 임플란트 보철물에 가해지는 힘이 턱의 양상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거든요. 그럼 어느 부위가 좀 더 과하게 물리는지, 어느 부위가 좀 더 덜 물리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체크를 해서 조정을 해주게 되고요. 보통 고령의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를 하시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뭐 식사 원하는 거 다 하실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사실은 턱관절 같은 부위는 장기간 오래 썼기 때문에 증량에 따라서 연세가 듦에 따라서 이렇게 컨디션이 좋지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. 환자분이 아, 지금 이 턱 상태에서는 이런 음식들이 최고니까 그 이상의 너무 질긴 것들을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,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드립니다. 네.
기공실에서 열심히 제작하고 있는 보철물의 주인공인 송민도 씨는 다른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할 수 없다고 해 계속 치아를 방치하다 더 나빠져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. 다행히 지금은 차례대로 임플란트를 진행하고 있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
자동적으로 이 잇몸이 약해가지고 이빨이 빠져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좀 방치를 했더니 옆에 것까지 다 빠질 뻔한 기래. 임플란트 이제 하려고 마음 먹고 몇 군데를 갔는데 그런 데는 잇몸 뼈를 갖다 이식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 이제 대학병원 가가지고 저 여기 뼈가 함몰이 돼가지고 여기 이제 이식 수술하러 가니까 이제 이빨 임플란트 하는데 잇몸 뼈 이식하면서 그거 하는데 단가가 너무 비싼 게래. 좀 부담이 많이 돼가지고 그래 이제 임플란트 해가 뼈 이식 해가 이렇게 했다 하는 걸 보고 그래서 이제 오게 됐지.
안녕하세요, 송인도님. 예. 고생 많으세요. 오늘은 아마 치아가 없는 상태가 너무 오래됐잖아요. 그 다음에 틀니 쓴 지도 너무 오래됐고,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존에 본던 걸 바탕으로 이제 플라스틱으로 모형을 만들어서 우리가 양복 맞출 때 보면 가봉 이렇게 해보잖아요. 그렇게 해서 한번 올려보는 걸 해볼 테니까요. 예, 뒤로 한번 기대해 보실게요. 자, 다물어 보겠습니다. 살짝 다물어 보세요. 그렇지. 해보시고 다물어 보세요. 그 송민도 환자분은 처음에는 저희 병원에 바로 오신 건 아니고요. 임플란트를 해보는 경험이 있으셨는데 전신질환 때문에 이제 대학병원을 가셨었어요. 근데 대학병원에 다니시기 너무 힘들고 이제 불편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시니 대학병원에 가능한 게 혹시 저희 병원에서 가능한지 물어보셨고, 만약에 그게 가능하다 그러면 치료를 받기를 원한다, 이제 이렇게 해서 오신 거죠. 위에 어느 정도 대학병원에서 뼈 이식은 상악동에 이제 이식은 되어 있었습니다만 주변에 수평적으로나 수직적으로 이식해야 될 곳들이 있었고, 그렇게 해서 저희 병원에서는 나머지 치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전체 임플란트 위쪽에 진행을 하셨고요. 나머지 아래쪽에는 부분적으로 어금니, 그 다음에 앞니 쪽에 임플란트를 이제 진행하고 계십니다. 느낌 좀 많이 어색하죠?
예.
위에 입술은 좀 어때요, 여기는?
마이티.
많이 데이고.
예. 그 지금 이빨이 지금 이리 돼야 되는데 두 개 다 이리 돼가 뻐덩이 됐어.
네. 그거는 저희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요거는 수정 보완해 갖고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어, 예,
그래서 우선은 고정식으로 이가 없던 자리에 고정식으로 한번 올려보는데 큰 의의가 있으니까, 예, 그렇게 해서 참고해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맞으면 저희가 요거는 좀 접착해 드릴 테니까 대신에 식사 용도로 아직 쓰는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 고정식 장치로 한번 올려보는 데 의의가 있으니까 너무 딱딱하거나 질긴 거 이런 건 드시면 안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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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시겠죠?
예.
예. 지금 장기간 틀니를 쓰셨고 그 다음에 이 없는 기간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고정식으로 오늘 플라스틱 치아가 우선 들어갔는데요. 예전에 내 젊었을 때 모습하고 그 다음에 그 주관적인 미적 기준은 사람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다음번에 이걸 수정 보완해 갖고 다시 한 번 더 맞춰 볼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위쪽부터 해서 최종 보철물로 해서 재료가 바뀌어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에는 환자분 어느 정도 잘 쓰시는지, 교합 관계도 보고 양쪽 어금니가 제대로 물리는지, 앞니가 입술을 잘 받치고 있는지, 그 다음에 안모가 예전에 이가 있었을 때처럼 적절한지, 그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게 되는 거죠. 네.
아주까지 이제 위에는 이렇게 안 있기 때문에 미용은 앉아 안 되는데 요 밑에는 되고 음식 먹는 게 지금 임플란트를 예, 임질에 꼽아놔 인게 묵기가 훨씬 낫지. 아이고, 이제 실컷 무야지. 뜯고 막 씻고 막 해가 막 이제 못 먹은 거 이제 많이 무야지. 깍두기 뭐 채나물 뭐 하여튼 좀 야문 거 다 먹고 싶어.